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2018년이죠. 2018년 2월 23일 금일의 대리러시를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범쨩 채팅창이랑 화면이 왜 이래? 오늘 첫 번째 스케줄이 러쉬 스케줄이 아니고 각상 스케줄입니다. 각상 스케줄이어가지고 각상을 좀 까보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하려고. 각상 몇 개냐 했더니 일반 각인 상자 700개를 모았어요, 본주님이. 예전에 이제 각상 스케줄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각상 스케줄이 안 들어와 있었는데 부캐랍니다, 부캐. 보니까 창고 보니까 이미 그냥 각상을 이빠이 깠던 것 같아요. 신관의 로브, 신관의 망토, 신관의 장갑, 돌장 뭐 이빠이 들어있는 거 보니까 야, 각인 칠다만 또 뭐냐 본주야. 뭐 많이 있는 거 보니까 부캐는 부캐인데 뭐 그 게밭에서만 이렇게 키우는 부캐 같아요. 각상 725개를 모았는데 이거 한번 바로 까봅시다. 악활 뽑아주나요? 너의 강냉이를 뽑을 순 있다, 이 개자석아. 일반 각상에서 무슨 악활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정신 차려라. 두드려 맞는다. 자, 지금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또 진행을 할게요. 갑니다. 이거 뭐 양이 많으니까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바로 열어볼게요. 갑니다. 파템이 몇 개나 나올지, 파템이 몇 개나 나올지 우리 형님들이 같이 한번, 아! 이벤트 한번 걸까요? 파템 나오는 개수 아니야. 개털 된다 그러다가 이벤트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냐 이거? 실화냐? 시작하자마자 뽑아버렸네, 신관의 망토를. 야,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신관의 망토를 뽑아버렸네. 아이, 돌았네. 내 캐릭은 오지게 안 나오더니 이거 뭐 시작하자마자 뽑는 거 이거 실화냐? 일단은 개이득입니다. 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만 개쓰비득이죠. 필요한 거 말씀하시면 그거 남겨놓고 갈게요. 근데 필요한 거 없을 거야. 파템 빼고는 다 그냥 팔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바로 그냥 첫 타부터 신관의 망토라는 개초 득템 아니겠습니까? 요정이 일반 각상에서 얻을 수 있는 템 중에 가장 좋은 게 신망, 신롭, 신관의 망토, 신관의 로브, 살천. 이 세 개가 그나마 좀 가장 쓸만하거든. 야, 근데 그 중에 하나인 신관의 망토를 바로 뽑았네요. 첫 타부터. 느낌이 매우 좋습니다. 돌장도 좋지. 나중에 고래 때문에 돌장도 좋긴 좋죠. 근데 이분은 이거 부캐니까. 돌장은 아직 뭐. 자, 이거 바로 장국은 넘어가겠습니다. 신관의 망토 돌았죠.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또 까봅시다. 하나하나 또 까볼게요. 갑니다.
한 개 끝 조용해라 임마. 더 나와야지. 한 개 끝이 뭐냐. 요즘에 각상은 잘 나오나? 왜 갑자기 한 방에 나오지? 각상 막 300개 400개 까도 하나도 안 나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뭐 한 방에 나오네요. 어이가 없네요. 이 본주님이 쇠복이 좋은 건지. 안 그래도 창고 보니까 레벨은 69렙이에요. 레벨은 69렙인데 창고 보니까 신롭에 신망이 쌓여있고 신관의 장갑도 두 개나 있고, 뭔가 이 본주님 좀 쇠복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쇠복이 있는 분 같은데 오늘 좀 기대를 해봅시다. 파템이 몇 개나 나올지 한번 다 같이 기대를 좀 하고 넘어갑시다. 은근 축해 어디가 말 안 해도 알겠다. 축해 같다. 본주가 개삐리어래요. 근데 이제 뭐 네가 말 안 해도 알 것 같아요. 은근히 축해가 아니고 좀 대놓고 축해 같은데. 신망이 이렇게 빨리 나왔잖아. 빠른 시일 내에 나왔으면은 아니 마음 편하게 내가 깔 수가 있잖아. 이러면 한 큐에 바로 나와주고 시작을 하면은 제가 좀 뭐 안 나오더라도 주댕이도 털 수 있어요. 아, 뭐 안 나올 수도 있죠. 처음에 신고망토 뽑았잖아. 제일 좋은 건데 하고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아니 물론 안 나오지 마라 이 말은 아니에요. 축제리 없네. 축제 있으면 신관 러쉬 가는데. 아니야. 이거 뭐 나중에 모아서 하면 되지. 축제 같은 거는. 요정 같은 경우는 안 급해요. 원거리기 때문에 뭐 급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면 돼요. 축제 같은 거. 기사나 뭐 다엘 이렇게 근거리 캐릭터는 AC 일방일방이 큽니다. 근데 뭐 요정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심각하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또 갑니다. 뭐가 나올지 봅시다. 지금 한 130개 깠네요. 130개 정도 깠는데 150개 깠나? 150개 좀 못 깠는데 신망 하나 나와 있는 상태에서 그 뒤로 아직까지는 소식이 없습니다. 뭐가 나올지 봅시다. 130개, 150개 그 정도 깠는데 신망 이후로 소식이 없는데 소식을 기다려, 좋은 소식을 한번 기다려 봅시다. 우리가. 본주가 제일 갖고 싶은 게 뭡니까? 제일 갖고 싶은 걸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그걸 한번 기도를 해봅시다. 그거 나오라고. 와파랑 다 팔아서 자리 늘려요. 알겠습니다. 그럼 네가 미리 좀 늘려오던가 이 개자석아. 아닙니다. 본주님한테 욕한 거 아니에요. 네가 미리 좀 늘려오던가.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시 또 깝니다. 파템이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파템이 하나만 더. 아유 깜짝이야. 하, 힘없어 보고 놀랬네. 아, 타키야게 놀랬잖아요 형님. 사고 쳤다 오늘.
사고 쳤어. 미쳤는데? 야, 미쳤는데 오늘 사고 쳤는데? 실화냐 이거? 야, 오늘 대박 내봅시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사고 쳤어. 오늘 레전드 한번 뽑아봅시다. 야, 근데 나도 각상 까야 되는데 이러면 부러워진다. 저도 오늘 각상을 좀 깔려고 하거든요. 200개 먹어놓은 거 깔려고 하는데 내 거에서는 파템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지금까지 제가 다이를 키우면서 한 번도 파템을 먹은 적이 없거든요. 먹어본 적이 없어. 뭐 하딘 일섭도 마찬가지고 한 번도 파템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살짝 올리면 안 되지. 여기서 그냥 파템을 두 개를 그냥 시원하게 뽑아버리네. 캐릭이 빨이 있다니까 이거 확실히. 살천의 신망 일단은 개 초대박입니다. 캐스비드개죠. 자, 살천을 잠굽시다. 또 모르고 팔아버리면은 본전이 게임 접어요. 살천이. 야, 이것도 각인 7살천이야. 야, 이 친구 그냥 각상에서 오지게 처먹나 보네. 아유, 죄송합니다. 오지게 드시나 보네요, 본주님. 야, 이 살천이라 이런 거 잘 나오는 캐릭 같아요. 희한하다, 이런 캐릭도 있다. 그것도 각상 출신 네가 말 안 해도 안다. 네가 말 안 해도 알아. 좋아요. 이번 탐은 거지였네. 다행이네요. 아니, 무슨 다행이야. 잘 나와야지. 내가 봤을 때 이거 잘하면은 진짜 뭐, 큰 사고 한번 낼 것 같아. 한 두어 개만 더 나와도 개이득이야. 거기다 신관의 로브까지 나와봐라. 진짜 난리 난다. 이게 지금 아이템 많이 풀어가지고 이게 지금 좀 족밥인데 옛날에 각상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진짜 난리 났습니다. 옛날에 각상에서 이만큼 나왔다. 그럼 초대박이라고 난리 났어요. 지금 좀 그 뭐랄까 템을 너무 많이 풀어버려가지고 좀 족밥 느낌이 나는데 족밥이 아니에요. 충분히 각상에서 이 정도면 초대박입니다. 또 열어봅시다. 옛날에 우리 무과금 초보들이 많았거든. 무과금 초보 입장에서는 이렇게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진짜 신대입니다. 신대. 신처럼 대우하게 되는 거죠. 대박이었으니까. 동의하십니까 우리 형님들? 저 이제 무과금으로 제가 게임했을 때 게임을 무과금으로 했었잖아. 무과금으로. 무과금 입장에서 이만큼 나왔다. 그럼 난리 나는 거지 진짜. 근데 본주님은 부캐릭은 무과금이에요. 부캐릭은 뭐 무과금이니까 이 정도면 진짜 초대박이 맞긴 해. 야, 범짱광씨 너 아까 인사했잖아. 응? 아까 인사했는데 뭘 또 인사를 하냐. 와, 근데 이거 초대박이다, 초대박. 자, 또 까봅시다. 지금 총 300개 깠네요, 300개. 300개 정도 열었는데, 살천, 미쳤네. 파템이 벌써 3개네. 야, 오늘 뭐냐 이거? 야, 300개 깐데 파템이 벌써 3개야. 725개로 받았거든요. 지금 424개니까 정확히 300개잖아. 100개당 하나 나오네. 돌았네 이거. 100개당 하나씩 나와요. 미쳤습니다. 신관의 장갑까지 나왔거든요. 와, 돌았다 돌았어. 야, 이 캐릭이 잘 나오는 거냐 아니면 요즘에 파템이 잘 나오는 거냐. 각상에서. 저 각상에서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부러울 따름이네요. 부러울 따름이야. 뭐 거의 그냥 파크파이 나온 그런 느낌이잖아. 부러울 따름입니다. 지금 300개 까가지고 살천 1개, 그 다음에 신망 1개, 그 다음에 신관의 장갑까지 하나 뽑았네요. 또 더 뽑아봅시다. 야, 이거 신관 풀 세트 만들어버리자. 살천했다가 신관 풀 세트 만들어버립시다. 오늘 기왕 뽑는 김에 신관 풀 세트에 살천했다가 신관 풀 세트 만들어버리자고. 또 가봅시다. 본주가 캐릭명 안 보이게 했단 말이야. 야, 범짱광역시야, 너 좀 적당히 해라. 좀 피곤하다. 니 자꾸 그렇게 해버리면 돼. 피곤해. 알았지? 본주가 캐릭명 보여주지 말라 그래서 안 보이게 이렇게 해놨단 말이야. 범짱광역시 뭐 하루 종일 그냥 심기를 불편하게 하는 말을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지 모르겠네. 너 우리혈도 아니면서 우리혈 카톡에 왜 들어와 있냐? 우리혈도 아니면서 우리혈 카톡 들어와가지고 범짱 개자석아 방송 켜라 방송 켜라. 아니 뭐 너 사생 스토커냐 이 개자석아. 너 어디 사니? 강냉이를 뽑아보려니까. 저 친구 우리 혈도 아니에요. 근데 오픈톡 저희 거 이제 저희 혈 그 오픈 카톡 있는데 들어와가지고 자꾸 막 개소리에 범짱 뭐한다 뭐한다 하면서 막 방송 켜라 개자석 하면서 막 악플 달더니 와가지고 오늘 또 하루 종일 악플 다네. 자, 또 나머지 한번 또 까봅시다. 파템이 몇 개나 나올지 또 봅시다. 인벤토리, 근데 아직, 지금까지만 해도 초대박이거든?
앤틱한 매력이 참 아름답지 않소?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아, 하나 정도. 일반 각상이에요, 일반 각상. 일반 각상인데 지금, 300개 깠을 때 파템이 3개 나왔어요. 살천하고 신관의 망토, 신관의 장갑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한 300개 남았어. 300개 남았거든요. 거기서도 아마 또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요? 일반 각상, 일반 각상. 일반 각상, 730개입니다. 730개. 또 가봅시다. 라라 동수랜드. 아니, 뭐하는 놈이야, 이놈. 광고. 이 개자석이 이거 차단.
아니, 신성한 상자 오픈식에도 옆에서 홍보하고 있네, 개자석이. 자, 다시 갑니다. 또 가봅시다. 파템이 과연 또 하나 나와줄런지 기다려봅시다. 신관의 로브 나오면 좋겠다. 신관의 로브. 그럼 신관 풀셋이잖아. 물론 본주님한테 있긴 한데 다른 거 어차피 의미 없잖아. 다른 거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신관의 로브 나오면 나중에 뭐 80롭, 90롭도 만들 수 있잖아. 그러면 또 좋으니까. 물론 이제 고가죽이라는 걸출한 템이 있긴 한데 본주님 뭐 고가죽 할 만한 분은 아니야. 이거 부캐릭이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신관의 로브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80롭, 90롭 도전할 수 있게 가봅시다. 또 뭐 어떤 놈이 나올지 한번 봅시다. 300개 남았네요. 300개. 300개 안에서 또 어떤 놈이 나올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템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아. 잘 나오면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거든. 지금 이미 많이 나와가지고, 잘 나오면 하나 정도 더 나올 것 같은데. 나와봅시다. 뭐야 이거 왜 렉 걸렸냐? 안 나오냐? 쭉쭉 나오지. 자, 260개 남았네요. 260개.
내가 취급하지 않는 물건은 없답니다.
야, 아까 마조칼 한다는 분 잠수 탔어요. 본인이 바른 것 같아. 범장님 마조칼 3개 해주세요 하신다는 분 계셨는데, 잠수 타신 것 같아요. 그럼 제 거 스케줄 하면 돼요. 제 거 스케줄 하고 그렇게 넘어가면 되죠 또. 파템 하나만 더 나와봐. 많이 안 바랄게. 혹한의 창 나오는 거 아니냐? 혹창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또 나왔어요. 신관의 장갑. 야, 너 뭐 장갑 캐릭이냐? 야, 지금 파템이 4개 나왔어. 야, 700개 깠는데 4개 나오는 게, 와, 진짜 많이 나왔다. 700개 아니야, 500개 깠어. 지금 230개 남았으니까 500개 깠거든요. 근데 파템 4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뭐, 물론 신관의 장갑 안 쓰는 건데. 야, 범주야, 이 개자석아 뽑아줘도 자꾸 그냥 여기서 초치고 있네. 너 한번 두드려 맞아야겠네요. 이 개자석이 뽑아주는데도 그냥 초치고 있네요. 신관의 장갑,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파템이 야, 4개면은 초대박 아니냐. 나 이런 적이 없네. 내 캐릭도 이렇게 안 나와요. 제 캐릭 이렇게 한 번도 나온 적이 없거든요. 부럽진 않지만 부럽네요. 그런 느낌이잖아. 부럽진 않은데 부러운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범짱 칠하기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아니, 돌장은 좋긴 하지. 돌장은 좋은데 중요한 건 나온 게 좋은 거야. 나온 게. 파템이 일단 나온 게 중요한 거지. 와, 근데 벌써 4개 나왔어. 거기다 살천 하나, 신관에 망토 하나, 신관에 장갑 2개. 야, 근데 뭔데 신관에 장갑 이렇게 잘 나오냐? 갱스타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갱스타 어서 오십시오. 자, 227개 거의 다 깠는데 227개 남았어요. 또 뭐 나오는지 봅시다. 늦게 와서 그런데 700개 다 깠나요? 아니, 227개 남았어요. 227개 남았습니다. 지금 까고 있어요. 지금 파템이 총 4개 나왔거든요. 살천하고 또 뭐 나왔냐? 살천하고 중간 정리해드리면은 살천, 신망, 신관의 장갑 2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완전 추캐릭이라니까 엄청 많이 나온 거야. 쓰건 안 쓰건을 떠나서. 난 3000개 까도, 300개 까도 하나도 안, 300개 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300개 가지고. 저는요, 이거 가지고 진짜 막, 아니, 캐릭 키우면서 하나도 먹어본 적이 없다니까. 요즘에 다크엘프 한 뒤로는 하딘 1섭 다크엘프랑, 그 다음에 우리 대포 4섭 다크엘프 있잖아. 다 각상을 까도 안 나와요. 근데 이 본주님 좀 잘 나온 편이다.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네요. 이러면 게밭에서 살만하지. 본주님이 게밭에서 사는 이유가 다 있어요. 그냥 다 각상에서 먹은 거래, 자기 장비가. 장비 안 되시는 분들 각상에서 노는 것도 게밭에서 놀아서 각상으로 장비 맞추는 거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다엘은 다 찌어서 반가워. 다엘은 다 찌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야, 거의 다 깠습니다. 이제 151개 남았거든요. 151개. 한 3번, 4번만 왔다 갔다 하면 끝날 것 같은데 한번 또 열어봅시다. 파템 하나만 더 나옵시다. 신관의 장갑 나온 건 파템이 아니잖아. 신관의 장갑은 파템이 아니기 때문에 좀 괜찮은 놈으로다가 하나 좀 나와보자. 가보자. 오! 드디어 그놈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말하던 그놈이 나왔네요. 야, 돌았다 진짜. 야, 너 미친 거 아니냐 진짜? 야, 이거 진짜 돌았다 이거. 레전드네 레전드. 아니, 물론 지금 시점에서 이 각인 상자에서 나오는 템들이 그렇게 가치 있는 템이라고 하긴 좀 뭐예요. 근데 이분은 부캐릭이고 무과금 캐릭이에요.
근데 지금 7개 깐, 일곱, 아니, 700개 다 까지도 않았어요. 700개 다 까지도 않았는데 벌써 5개 나왔어요. 신관의 장갑 2개, 신관의 로브 하나, 살천 하나, 신관의 망토. 제가 요정이 각상에서 얻을 만한 거 제일 좋은 것들 이야기 해주잖아. 신관의 로브, 신관의 망토, 살천 이렇게. 와, 돌았다 진짜. 응? 돌았어. 벌써 5개가 나오네. 미쳤네. 야, 이런 추캐릭이 다 있냐. 난 내 것도 까야 되는데 저는 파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와, 내 것도 까야 되는데 부러울 정도네. 이 정도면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초대박이에요. 상자 어디서 모았나? 이거 게밭에서 모은 거예요. 게밭에서. 보조님이 게밭에서 열심히 열심히 모은 겁니다. 와, 씹어진다 진짜. 야, 신롭 안 차고 있냐 근데? 야, 신관의 로브 차고 있네. 신관의 로브하고 신망이랑 다 차고 있네. 창고에 하나씩 더 있어요. 아니, 각상변태네, 각상변태. 각상변태야. 응? 아니, 창고에 하나씩 더 있어. 야, 80로 가겠다, 이거. 80로 가겠어. 이거 완전 각상변태 아니야, 각상변태. 좋아요. 76개 남았으니까 두 번만 더 왔다 갔다 하면 끝나네요.
내가 취급하지 않는 물건은 없답니다.
두 번만 더 왔다 갔다 하면 끝나는데, 일단은 뭐 지금까지만 해도 개초 대박입니다. 이건 이득을 따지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고, 진짜 레전드였어요. 혹시나 이분 정도 느낌이라면 상각 갔을 때 진짜 아쿠아리 나올 정도야. 그러면 이 타이밍에 본주님한테 10개는 상급 각상으로 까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데나 있잖아. 아데나가 좀 있으니까 10개 정도. 지금 76개니까 딱 10개 만들 수가 있거든. 10개는 상급 각인으로 까는 거 동의하십니까, 본주님? 오케이, 본주님 동의한다니까 10개는 상급 각인 상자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제가 또 초대박 났는데 이 정도면 우리가 또 상급 각인 상자 한번 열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10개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저도 할 거예요. 저도 각상을 좀 까면서 저 오늘 러쉬를 좀 할 건데, 야, 이거 초대박이다. 자, 나머지 각상 6개 있잖아. 나머지 각상 6개 열어본 다음에 나머지 10개 바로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머지 일반 각상입니다. 6개. 6개 그냥 10개요. 자, 6개 열었거든요. 골무, 마망, 뭐 강장, 쓰레기들 나왔는데 지금 아니, 나 지금 할 거야, 내 거. 지금 내 거 할 겁니다. 이 삼각 10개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삼각 10개. 뭐 좋은 거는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따로 뭐 삼각 10개에서 좋은 건 기대는 안 하겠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또 까봅시다. 지금 각반이 5각반이거든. 각인 5각반인데 삼각에서 또 좋은 게 나올지 10개 바로 한번 열어봅니다. 갑니다.
강부, 다마, 다마, 뭐야, 마망, 보망, 마투마망, 다마, 명궁의 장갑, 마망, 강부, 마망. 아, 상급 각인 상자 10개는 개쓰레기였네요. 상급 상자 10개는 개쓰레기였는데, 그래도 우리가 이제 한 600개 깐 거거든요. 삼각을 한 70개 깠으니까 600개 좀 넘게 깠어요. 한 650개 깠는데, 거기서 신관의 망토 1개, 살천 1개, 신관의 장갑 2개, 신관의 로브라는 초대박템들을 뽑았다. 뭐 혹창이나 뭐 무관의 장갑, 무관의 장검, 이런 개쓰레기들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진짜 그 알짜배기들만 나왔는데, 신관의 장갑만 조금 흠이긴 한데, 야, 이거 3개만 해도 뭐 1000개, 2000개도 아니야. 650개에서 이거 3개만 해도 초대박이죠. 살천에 신관의 로브에 신관의 망토, 개 초대박을 냈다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고 저는 제 캐릭으로 좀, 금, 의, 환, 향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캐릭도 좀 까야 되는데, 제 캐릭으로 좀 금, 의, 환, 향 할게요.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